한국전쟁 이후 압축 성장을 해온 대한민국. 은행의 대출로 성장한 1세대 대기업과 코스닥 상장으로 자본을 모은 2세대 기업에 이어 이제 4차 산업혁명의 주역이 될 3세대 혁신 기업들에게도 성장의 원동력이 필요합니다.
IT와 AI를 융합한 3세대 혁신 기업은 벤처캐피탈의 스타트업, 유니콘 기업 벤처 투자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되어줄 벤처기업에 대한 투자. 기업 성장에 큰 힘이 되어 갖가지 성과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연평균 400% 이상의 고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성장의 기반에는 저희한테 투자해 주신 소프트뱅크 벤처스 아시아를 포함한 여러 벤처 capitalist들의 도움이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한국에서 벤처 투자를 받는다면은 그 모든 기업들은 국민들의 도움을 받은 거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결국 저희 회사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국민분들께서 많이 도움을 주셨던 것들 때문에.
2005년 한국벤처투자의 설립 후 한국벤처투자 시장은 급격한 성장을 이뤘습니다. 2019년 4조 2,777억 원이라는 이례적 성과를 달성. 해마다 새로운 기록을 다시 쓰며 우리의 벤처투자 시장은 GDP 대비 세계 4위에 올라섰습니다. 한편 벤처투자는 양적으로도 급격한 성장을 했을 뿐만 아니라 질적으로도 일자리 창출이라는 큰 성과를 보였습니다. 벤처투자가 국가, 기업, 개인 모두의 성장으로 이어져 상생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벤처 투자를 받은 기업의 일자리 창출 효과는 얼마나 될까요?
최근 5년간 투자받은 3,339개의 기업이 모두 일자리를 48,025개를 새롭게 창출을 했습니다. 이것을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 이들 기업의 고용 인원은 투자 직전에 연도 말 8만 790명에서 19년 12월 말 12만 8,815명으로 4만 8,025명이 증가를 한 것입니다. 이들 기업이 벤처캐피탈로부터 투자받은 금액은 모두 11조 3,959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계산을 해보면 투자 10억당 4.2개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벤처투자 기업의 일자리 창출 효과는 매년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18년 19년의 분석 결과하고 비교를 해보면 18년 분석에서는 기업당 신규 일자리가 10.6개였는데 2019년에는 12.4개, 그리고 올해는 14.4개로 늘어났습니다. 투자 10억 원당 신규 일자리도 2018년 3.8개에서 19년에는 4개, 그리고 올해는 4.2개로 매년 증가하고 있는 그러한 추세입니다.
벤처 투자는 즉시 일자리 창출로 이어졌습니다.
벤처 투자를 받은 당해년도에 일자리가 가장 많이 늘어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 예로 2015년에 투자받은 기업이 718개사인데요. 이 718개사의 연차별 일자리 수를 살펴보면 투자 첫 해에 기업당 일자리 수가 29.5개에서 38.5개로 늘어났고 증가율이 31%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 이후에도 4년간 연평균 9%씩 꾸준히 증가를 해서 투자 이후 5년 차인 19년 말에는 54.4개까지 증가했습니다.
또한 일자리 창출이 우수한 분야와 업종을 살펴보면 4차 산업혁명 분야 기업 중 클라우드 분야 기업이 투자금 10억 원당 8.7개의 일자리를 신규 창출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지능형 반도체 분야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업종별로는 게임과 ICT 서비스 업종이 일자리의 신규 창출이 가장 두드러졌습니다.
2017년 시드 투자 5억을 시작으로 저희 프레시는 2019년 말 누적 930억 원의 벤처 캐피탈 자금을 유치를 하면서 16년에 6명이었던 저희 임직원들은 2019년 말 도급사 포함 약 550명의 고용 인력을 창출을 했고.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실제로 한국벤처투자, 즉 모태펀드가 출자한 펀드의 많은 부분 또 투자를 받은 회사고요. 2019년 기준으로 216명 정도까지 만 4년 만에 컨텐츠 관련된 일자리를 200개 이상 창출을 했고요.
저희가 2015년도에 최초로 100억 원의 벤처 투자를 받았고 그 이후에 매년 투자를 받아왔습니다. 임직원 수는 2015년에 132명, 2019년 말 현재 786명 해서 대략 4년 동안 약 6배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벤처 투자는 우리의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 기업의 성장과 일자리 창출이라는 성과가 함께하는 벤처 투자. 더 큰 규모의 투자, 그리고 더 큰 배려의 투자로 열기가 이어질 것입니다.